자, 오늘은 제목 어그로 전혀 아닙니다. 정말 진짜 당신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에요. 이 음식 먹으면은 재물복 나간다 라는 게 좀 명확하게 거의 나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재물복을 뭐라고 딱 하나 정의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가장 보편적인 예시로는 재물의 기회죠. 재물의 기회. 근데 되도록이면은 좀 한정해야 될 게 좀 많을 수도 있어요. 일단 우리 12지지 알고 계시죠? 자축, 인묘, 진사, 오미, 신유, 술, 해. 이 각 12지지들이 어떤 동물의 형상들을 하고 있는데요. 이 12지지가 형상하고 있는 그 동물들이 무엇인지 일단 표 먼저 한번 보시고, 이 표에서 나오는 이 동물들을 우리가 사주 생년월일 시 이 앱 통해 가지고 내 생년월일 시를 넣게 되면 내 사주팔자가 이렇게 딱 나오거든요. 여기에서 지지라고 해서 태어난 년, 월, 일, 시 이렇게 네 가지 지지 네 글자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, 이 네 글자 중에서 이 동물들이랑 해당하는 것들을 일단 찾으세요. 찾아서 그 동물 4개를 찾았잖아요. 겹칠 수도 있어요. 뱀이 2마리일 수도 있고. 그런데 어쨌거나 그 중에서 편재, 정재에 해당하는 이 동물이 있거든요. 나한테 편재나 정재가 되는 동물. 예를 들어서 저는 기사일주라서 이 쥐랑 돼지가 저한테 편재, 정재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돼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돼지고기를 먹으면 안 돼요. 이 돼지고기를 먹게 되면요, 이 돼지의 에너지를 내가 이제 이렇게 손상시켜 버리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돼지 신의 에너지를 받아서 이 돼지의 에너지를 우리가 순환시켜서 재물운을 만들어내야 되는 것인데, 이 돼지 고기를 먹어버리면 그 에너지를 파괴하는 꼴이 돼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닭띠다. 근데 닭이 나한테 재물이다, 재성이다 라고 하면은 닭고기 드시면 안 되거든요. 이런 것처럼 다행히 뱀, 말 이런 거여서 좀 대중적이지 않은 거면 괜찮은데, 소, 돼지, 닭 이런 거이신 경우에는 닭은 조류가 안 되는 거예요. 네, 닭은 진짜 절대 안 되는 거고. 그런 <laughs> 느낌이라 이런 거 못 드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한테 있는 재성의 운을 활용하려면 안 먹는 게 좋은 거죠.
또 대운으로 들어와 있다. 뭐 대운으로 재성이 들어와 있는데 그게 닭이다. 그럼 닭 안 먹어야 돼요. 내가 안 가지고 있어도. 이 대운도 나오거든요. 10년 동안 나한테 작용한 운기. 뭐 지금 뭐 또 년운에도 그런 게 있는데 매년마다 뭐 올해 같은 경우 청룡의 해, 내년엔 청사의 해 이런 식으로 계속 동물의 형상을 가지고 있거든요. 뭐 용고기랑 뭐 뱀고기는 웬만하면 먹을 일이 없을 테니까 상관없겠지만은 어쨌거나 이거 꼭 피해 주셔야 되는 거고, 일반인 분들도 이거 따라서 일단 생년월일 시 만세력 어플에 넣어 가지고요. 내 그 지지 네 글자 중에서 동물 무엇을 형상하고 있는지 보시고, 웬만하면 형상하고 있는 내가 품고 있는 동물들은 아무것도 안 드시는 게 가장 좋긴 해요. 근데 굳이 이제 그래도 먹어야겠다라고 하면은 그 중에서 적어도 재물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고기들은 드시지 말라. 특히 내가 가지고 있을 때 더욱더 재물의 기회가 들어오는 운인데 그걸 내가 먹으면서 재물의 기회가 그만큼 날아가 버려요. 그러니까 이거 꼭 유의하시고 이대로 하셔야 됩니다. 자, 도움 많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 들고요. 만약에 이거를 지금까지 모르고 계속 드셨던 분들은 이제 안 드시면 갑자기 이제 재물의 기회가 엄청 많아지고 재물적 이슈가 엄청 늘어나는 거 느끼실 겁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